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름부터 범상치 않은 바로 동강할미꽃 이야기입니다. 할미라니 꽃 이름에 왜 할머니가 들어갔냐고요? 사연이 좀 깁니다. 들어보실래요? 옛날 옛적 donggang 절벽 마을에 아들을 기다리던 한 할머니가 있었어요. 아들이 전쟁에서 돌아오지 않자 매일매일 강가 절벽에서 기다렸대요. 결국 그 자리에서 생을 마감했는데 그 자리에 봄이면 피어나는 꽃, 바로 동강할미꽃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 꽃 살짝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. 근데요, 이 할미꽃 생긴 건 진짜 매력적이에요. 보랏빛 벨벳 드레스 같은 꽃잎에 보송보송한 털이 뽀얗게 덮여 있고요. 아무 데서나 안 피어요. donggang 절벽, 그것도 석회암 바위 틈. 야생계의 아이돌이라니까요. 삼십사월 봄바람 불 때 쏙 피어났다. 오월쯤이면 씨앗 폭 날리고 사라집니다. 그야말로 잠깐 왔다 가는 봄의 전령사. 동강할미꽃, 이번 봄엔 꼭 만나보세요.